안녕하세요. 돈기부여입니다. 여러분들은 돈을 왜 벌고 싶으세요? 돈 걱정 없이 편하게 살기 위해서, 남들이 부러워하는 삶을 살고 싶어서. 여러분들 이런 말씀 들어보셨을 겁니다. 한 달에 50만 원씩 10년만 투자하면 큰 돈이 됩니다. 이런 말 지겹도록 들어보셨잖아요. 요즘 사람들은 꾸준히 복리 시간이 해결해준다, 이런 말에 의지하며 삽니다. 근데 우리 솔직해지자고요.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느리게 커지는 돈이 아니라 빠르게 커지는 돈입니다. 월급 300만 원에서 50만 원 떼서 적금 주식에 넣고 10년 후엔 부자가 될 거라고, 지금보다 조금 더 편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현실은요, 물가는 오르고 벌이는 불안정해지고 실질 임금은 점점 줄어듭니다. 열심히 돈을 모았지만 내 삶은 그대로입니다. 왜 그럴까요? 문제는 의외로 단순합니다. 레버리지를 쓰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부자들이 반드시 활용하는 이 부의 레버리지 세 가지를 공개합니다. 저는 이 세 가지 레버리지 공식을 깨닫고 단 6년 만에 총 순자산 1억 3천만 원에서 현재는 금융자산만 해도 10억을 훌쩍 넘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더 이상 월급을 받으며 살던 그 지루한 삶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저는 깨닫는 데까지 매우 오래 걸렸지만 여러분은 단 5분 만에 가져가세요. 레버리지 첫 번째, 돈이 아니라 시드를 먼저 만든다. 대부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일단 돈 좀 모으고 시작할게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걸 놓치고 있습니다. 돈과 시드는 같은 게 아닙니다. 돈은 그냥 있는 상태, 시드는 불릴 준비가 된 돈. 돈은 결과고 시드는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500만 원을 통장에 넣어두면 그냥 돈입니다. 근데 그 500만 원을 어디에 어떻게 이용해서 돈을 더 만들어낼 수 있을지 고민하는 순간 그게 바로 시드가 됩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돈을 모은다가 아니라 시드를 만든다 라고 표현합니다. MJ 드마코는 부의 추월차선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부자는 투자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부자는 사업으로 만들어지고 투자로 유지된다. 이 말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시드가 작을 때는 투자 전략도 제한적입니다. 500만 원으로는 주식 몇 주 사는 게 전부지만 5천만 원이 있다면, 5억이 있다면 선택의 폭이 훨씬 넓어질 뿐만 아니라 안정적인 전략을 통해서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부자들은 시드 만들기부터 시작합니다. 시드가 생겨야 기회도 잡을 수 있고 시드가 있어야 투자든 사업이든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여유 시간도 돈도 없는데 어떻게 사업을 시작해? 무작정 사업이라고 하면 막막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저도 정확히 그랬습니다. 그러면 지금 상황에 어떻게 현실적으로 시드를 모을 수 있을까요? 이때 바로 두 번째 시간 레버리지로 넘어갑니다. 레버리지라고 하면 보통은 빚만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레버리지라는 책을 보면 그 범위가 좀 더 광범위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시간을 내가 직접 쓰지 않는다. 바로 시간을 레버리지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 시간은 돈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은 나의 시간을 들여서 돈을 버는 방식을 취하기 때문인데요. 근데 부자들은 다르게 봅니다. 바로 내 시스템이 돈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 볼게요. 시간을 들여 파트타임 일을 구하는 게 아니라 인터넷에 상점 하나를 세팅해두고 자동으로 주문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처음에 물건을 올리는데 시간을 쓰겠지만 나중에는 이 물건이 계속적으로 돈을 벌어다 주게 되고 이게 바로 시간을 레버리지로 쓰는 방식입니다. 해외 유튜브 중에서 이런 영상 본 적이 있거든요. 부자인데 인맥과 돈을 사용하지 않고 밑바닥부터 다시 성공하는 그런 과정을 보여주는 유튜브였던 것 같은데 그때도 부자들이 이 방식을 사용하더라고요. 그래서 부자들은 퇴근 후 1시간도 어디에 쓰느냐 보다도 어떤 구조를 만드느냐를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부업을 하더라도 단순 노동형이 아닌 한 번 세팅하면 반복 수익이 나는 구조를 택합니다. 물론 제가 하고 있는 학교장터 부업도 그런 구조입니다. 그냥 상품만 등록해두면 광고비 없이 추가적인 노동력이나 시간을 투입하지 않아도 알아서 주문이 들어옵니다. 주문이 들어오면 처리하는 시간을 쓸 뿐이죠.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충분히 설명을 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주변에도 이 학교장터로 추가 수입을 얻어서 시드를 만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 또한 지금은 학교장터로 매달 1,000만 원이 넘는 자동 현금 흐름이 발생합니다. 저도 처음엔 당연히 빵원이었죠. 퇴근 후 두세 시간 그냥 유튜브나 넷플릭스 시청으로 쓸 수도 있고 제품 하나를 등록해서 시스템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 작은 차이가 부를 쌓는 속도를 완전히 갈라놓습니다. 레버리지 세 번째, 판단력은 실행에서 나온다. 마지막은 판단력의 레버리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조금만 더 준비되면 시작할게요. 좀 더 공부하고 나중에. 근데 그 나중에 어느샌가 1년이 되고 그리고 또 1년이 지나갑니다. 나는 매일 아침 세상을 바꾼다의 저자 로빈 샤르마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식은 힘이 아니다. 실행되는 지식만이 힘이다. 성공하고 싶어서 저도 공부 진짜 많이 했거든요. 영상도 보고 책도 보고 강의도 듣고. 근데 수입은 그대로였습니다. 왜냐하면 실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판단력은 책으로 쌓이지 않더라고요. 실행만이 판단력을 만들어줍니다. 작은 시도, 작은 실험, 작은 실패, 이 모든 게 판단력으로 바뀌고 그 판단력이 결국 돈을 불러오는 결정적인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고민보다 실행을 먼저 합니다. 될지 안 될지 몰라도 일단 그냥 실행을 해보고 판단하자라는 마인드. 결국 이게 부를 끌어당기는 마인드셋입니다. 자, 이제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부의 레버리지 세 가지. 첫 번째, 돈을 모으지 말고 시드를 만들어라. 두 번째, 시간을 쓰지 말고 시스템을 남겨라. 세 번째, 많이 알기보다 작게라도 실행해라.
그나마 희망적인 사실은 이 세 가지는 절대 타고나는 게 아닙니다. 훈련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질문 세 가지만 해보세요. 첫 번째, 나는 지금 어떤 시드를 만들고 있지? 두 번째, 나는 시간을 시스템으로 남기고 있나? 세 번째, 나는 마지막으로 뭘 실행해봤지? 저도 이 질문들로부터 시작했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면 내일도 똑같습니다. 사실 저 또한 경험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지만 누군가 저에게 이 정도 이야기라도 옆에서 해줬다면 저의 성장은 더 빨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저의 짧은 생각과 의견을 여러분과 계속 나눌 것입니다. 작은 팁 하나가 누군가의 1년을 줄일 수 있다고 믿으니까요. 성공은 재능이 아니라 오늘 한 발자국 더 떼는 사람에게 옵니다. 오늘 그 걸음을 당신이 먼저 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